그리고 군대에 있을 윤수, 그리고 이것을 바라볼 미래의 내 자신에게 바치는 첫 번째 영상, 아이작의 번제 애프터버스. 물론 이걸 사주신 저희 형 shout out 해드리겠습니다. Shout out to EG1. 아이작의 번제 애프터버스 해볼게요. 우선 아이작의 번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늘 처음 깔았지만 이렇게 하는 방법은 이미 숙주에 뒀었고 all unlock 파일을 통해서 얻게 되었습니다. 아이작의 기본 스토리라고 하면은 우선 아이작이 엄마를 피해서 어디로 갔다가 탈출하다가 밑에 떨어지고, 밑에 떨어진 곳에서 나타난 괴물들과 와서 싸우는 이야기가 보통 시작을 하죠. 네, 서론 여기까지 하고 아이작의 번제 애프터버스 어려움 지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이작 하면은 이렇게 조금 혐오스러운 캐릭터라 눈물을 날림으로써 적들과 싸우는 그런 영상들이에요. 자, 갑시다. 원래 이런 경우에는 황금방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쓰면 이렇게 아이사이 다이스가 사용이 되고, E를 쓰면은 이렇게 포탄이, 참고로 포탄은 저도 맞으면 아픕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이는 것은 동전, 이거 보이죠? 동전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동전들이 있고, 동전 열쇠, 동전은 상점에서 사용되고 열쇠도 황금방을 연다든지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저는 이걸 계속 돌려서 황금방을 우선 먼저 찾아줄게요. 이게 국놀이거든요. 이게 황금방 등이야. 이게 황금방이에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공격이 있고 이렇게 능력치가 있는데 능력치를 올려주거나 특별한 눈물을 사용할 수 있겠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눈물에서 이게 불꽃을 끄니까 동전이 나오기도 하죠. 이렇게 눈물에서 아마 뭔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지나간 자리가 좀 독템 생기게 한다거나 구데기예요. 바로 돌려줍니다. 이 본범은 보비폭탄. 이게 뭐냐? 폭탄 이렇게 딱 놓으면은 얘가 몬스터를 찾아갑니다. 몬스터 찾아가면은 터뜨리겠죠? 그리고 추가로 폭탄 5개를 줘요. 한마디로 뭐다? 쓰레기다. 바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Oh shit. 이것은 달방. 맞으면 아프죠. 아프지만 이렇게 한다는 거. 이렇게 총 들어갈 때 나올 때서 카드가 한 개가 까지는데 이렇게 아이템이 이렇게 카드 반 개를 준다? 벌써 손해봤죠? 다시 돌려줍니다. 오케이, 황금방. 황금방. 와, 이거는 뭐냐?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공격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면서 유도가 됩니다. 뭔 능력이냐? 쓰레기다. 이거 같은 건 오줌. 오줌이라 하죠. 오줌이 아니네요. 능력치가 섞였나봐요. 능력치 구데기예요. 다시 돌려줍니다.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제가 오늘 이거를 클리어할 수 있을지 없을지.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황금방 딱 3번만 보겠습니다. 이거는 소천사예요. 보통 천사방에서 많이 나오는 거. 보통 이게 있으면 동전을 넣거나 이렇게 폭탄을 넣으면은 물을 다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구데기. 자기 몸에 중력이 생겨서 물 막 이 몸을 돌면서 눈이 나가요. 구데기라는 뜻이죠. 이거는 무적 아이템. 구데기죠. 공격도 못합니다. 한 번 했고, 네, 두 번 남았습니다. 돌려주도록 할게요. 윤수는 이런 걸 볼 시간이, 아, 눈먼 자의 저주, 이거 저주예요, 저주. 아, 주사위 또 나왔죠? 아이템이 안 보이는 저주입니다. 이렇게 아이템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런 저주가 있을 수 있어요. 폭탄 소년. 이건 뭐냐? 폭탄 했을 때 마치 우리가 예전에 플레이했던 게임처럼 bomberman 있죠? 그것처럼 이렇게 십자가 뭐 이런 거 쓴다. 폭탄 저주. 아, 이건 뭐냐? 아, 방금은 그 저주라서 뭐 안 한 거예요. 노카운트입니다. 노카운트. 이건 뭐냐? 가끔 예, 이 너클 보이죠? 너클한테 얻어 맞아서 이빨이 나간다. 구데기다. 어우 씨. 마지막 기회 두 번째 기회 사용했고요. 마지막 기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걸로 갑니다. 뭐가 나오든 이걸로 가는 거야. 내가 알기로 이게 데미지 증가로 알고 있거든요. 맞나? 나쁘진 않을 거예요. 아, 이동 속도와 사거리 증가 좀 아쉽지만 이걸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작과 지독한 분노. 얘를 제가 플레이했을 때는 항상 영어 닉네임으로, 영어로 와가지고 닉네임을 좀 이름을 몰랐는데 지독한 분노네요. 지독하게 생기긴 했어요. 너무 오랜만에 플레이해서 이게 잘 맞을 수도 있는데, 아이작 플레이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최대한 안 맞는 겁니다. 안 맞고 적을 많이 때리면은 게임이 언젠가는 이겨요. 오, 메가붐. 메가붐 나쁘지 않거든요. 좀 폭탄 데미지가 세졌나? 그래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또 뭐냐. 이거 진짜 구데기. 이건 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주사위 게이지를 채워서 같이 와주도록 합시다. 너무 구데기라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요. 아까 걸 먹었으면 먹었지. 좀 화가 나네요. 좀 구데기가 나왔어야 했나? 그리고 얘네 보면은 일정 몬스터 패턴들이 다 있어요. 다 랜덤 요소가 있긴 하지만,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움찔하고 뱉죠? 마치 짬찌 윤수가 일을 안 하고 있을 때 선임분들 쳐다보면 그제서야 움찔하고 일을 하기 시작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움찔합니다. 움찔하고 뱉어내는 거예요. 자기 할 일을 그제서야 하는 거죠. 보니 윤수야, 너 보고 싶다. 너가 그립다. 오, 쉣! 다가오지 마요. 오케이.
얘는 이렇게 눈물을 뱉는 친구입니다. 아마 세대 맞으면 죽고요. 검은색은 한 대. 검은색 맞아도 안 죽어요. 윤수야, 너가 보고 싶어. 이게 보스방입니다. 보스방. 아까도 보스가 이렇게 생겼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두 대. 아, 좀 빡센데. 차근차근 없애줍니다. 눈물도 근데 벽 뒤에 있으면 안 맞아요. 아, 씨발, 맞았네. 아, 두 대? 두 대는 아니지. <laughs> 아, 좀 빡세네요. 오랜만이라 그러니. 돌도 잘 봐둬야 되는 게 돌 쪽에 X자가 써진 게 있거든요. 그게 보통 색돌이라고 해서 거기서 특별한 아이템을 줄 때도 있고, 아니면 뭐 간단하게 뭘 할 때도 있고, 뭐 소울하트라든가. 참고로 소울하트는 그겁니다. 소울하트는 뭐야, 이렇게 뭐 피 같은 거예요. 이 친구는 불이 붙으면 이렇게 검게 변해가지고 좀 밀겨지는 친구. 체력 증가? 스타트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맞지 말아야 된다 했을 때, 와, 이 뭔 아이템이야. 이렇게 정렬해지는 눈물. 공격력이 증가했나요? 모르겠네요. 무슨 효과인지 모르겠고. 왜 이렇게 많이 맞았냐? 이게 보이시죠? 이게 색돌입니다. 색돌. 그러니까 날아갈 수가 없잖아요. 먹지 못하는 거죠. 그게 떡입니다. 어쨌든 맞지를 말아야 왜 맞았냐? 왜 맞았겠어요? 맞았으니까 맞았습니다. 근데 사실 맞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주된 이유가 그거 때문이거든요. 그 악마방이라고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친구가 있어요. 어째 몬스터. 친구 이름 몬스트로예요. 쉣. 어차피 악마방이 1라운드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아니란 마음가짐이 이렇게 피가 많이 깎이게 되는 대참사가 되지 않았나. 설마 죽겠습니까? 1라운드에? 자, 아이작 형은 깜빡이 있는데 죽지 않을 거예요. Let's get it. 이 친구 아주 혐오스럽게 생겼어요. 번호가 생각나는 하는 번호는 물론 혐오스럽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입이 커서 번호 같다고 생각했을 뿐이에요. 살짝 돌아보니까 귀여운 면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번호가 아니라 윤수를 닮았네. 윤수야, 보고 싶다. 윤수야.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리와 행운 중요하다. 엄마의 진주래요. 저는 이거 돌릴 수 없으니까 그냥 먹어주도록 합시다. 상관이 없어요. 달방 피가 하나 깎인 곳. 제가 피 하나 깎이면 반피잖아요. 못 들어갑니다. 선택과 집중. 물론 제 컨트롤이 지린다면 들어가서 먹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악마방을 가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주지 않을게요. 나중에 들어갈게요. 방금 같은 게 똥에서 그냥 파란 파리였는데 똥을 부수니까 빨간 파리가 됐죠. 이게 뭐냐? 비슷한 거예요. 우리 인간도 다를 거 없습니다. 이게 살던 집 부시면 화나잖아요. 한 키카야 막 쫓아오고 그럴 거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어째 나 죽겠노. 아, 이건 좀 빡세네요. 치과 몇 대지? 세 대지나? 이 친구는 콧구멍에서 파리를 내뿜는 친구네. 나와, 누구야? 아이작 같이 플레이하는 사람 누구야? 오케이. 이때쯤 황금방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야! 씨발! 아, 이거 거의 조그만한 새끼 때문에. 새끼 죽으면은 폭탄이 내주고 있습니다. 조그만한 새끼 때문에. 아, 악마방이 뜰까요? 근데 맞아 뜰 수 있습니다. 항상 희망을 버려서 안 돼요. 이 새끼 막 같이 바위에 가려져서 안 나올 거죠 같지만 저 새끼가 튀어나와요. 튀어나와서 맞으면 아주 기분이 더럽습니다. 나와. 나와. 이렇게 인내심과의 싸움을 할 때 됐어요. 체력 안 나오나? 네, 들어가 줍시다. 아, 이 친구 씨발 뭐 벌써 세 번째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아, 돌려줍니다. 아, 이것도 아까 나오지 않았나? 아닌가? 피해 욕망, 분노. 머리띠가 생겼네요. 아직 굉장히 오랜만이라 좀 짜잘짜잘한 효과 같은 건 잘 모르겠어요. 기레기 같은데 뭐 창조과는 없으니까 다 주도록 합시다. 와, 이걸 사네? 뭐야? 무금 지리는 사람 누구야? 그게 사실 이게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기 보기 때문에 컷 높아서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형이 선물해줬으니까 해봐야죠. 어쩌겠어요. 한번 해봐야죠. 해봐 안 해봐죠. 이거는 거미부터 처리해줍시다. 물이 생각보다 느리기 때문에 거미 이 새끼들이 안 올 것 같다가 한 더가 마치 선이 있다면은 롱랑 말랑 하다가 결국 선을 넘어버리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씨발. 우와. 뭐야. 씨발 뭐야. 나 죽나? 나 죽나? 어? 이거 아닌데. 이렇게 열어줍시다. 파도 보물상자죠? 여는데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악마방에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칸 한 칸을 마저 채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방으로 지랄하는 친구죠. 지금 한 명씩 상관없는데 여러 명 공격하는 마지막. 오케이, 소울하트, let's go. 소울하트 같은 경우에는 소울하트 달아도 진짜 피가 아니기 때문에 악마방이 안 뜨지 않아요. 그럼 악마방이 뜰까? 이게 최대 가시던가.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으면은 씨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 씨발 뭐야? 이거 붙여도 데미지 들어가네. 너무 오랜만이야. 이 친구도 아주 쉬운 친구죠. 급발진하는 친구예요. 여기 옆에 붙어있으면 와 이지랍니다. 보이십니까? 어휴, 씨발 진짜. 근데 이렇게 따라가주면서 해야 되는데, 오 씨발, 이렇게 그럼 혈사포를 써요. 급발진이 아주 지리는 친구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도 급발진이 씨발려나 있는 친구가 있지 않나요? 그런 친구는 혹시 이렇게 눈물로 호소하면은 언젠가 나아진다는 점. 씨발. 아, 야, 어? 어? 야, 어? 상황을 죽여. 안 떴네. 이러면 좀 서운합니다. 이러면 서운한데 어쩌겠어요. 한번 돌려볼까요? 돌려볼까? 기모링. 오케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기 이것도 증가. 이렇게 황금 이게 떴잖아요. 이거는 이대로 먹고 피가 안 까진 상태로 가면은 체력이 한 칸이 증가를 합니다. 사실 이 라운드 때 악마방을 갔어야 했는데 가지 못했어요. 뭐 어쩌겠어요. 익숙한 제 실력 탓이겠죠. 뭐야? 아, 뭐야. 이게 이터널 하트가 아니었구나. 이거 황금 하트라 해서 이 피가 까지면은 돈을 주는 친구입니다. 그만한 친구죠. 지금. 씨발.
다 죽어. 생각버섯. 랜덤 이동이었나? 뭔가 눈 커진 느낌 아닙니까? 눈물이 커진 것 같아요. 씨발. <laughs> 뒤질 뻔했네. 얘는 달려드는 친구. 오, 씨발. 죽을 뻔했네. 지금은 터지면은 막 피눈물 막 하기 때문에 벗어나줍니다. 한 번만 좀 나와줘. 이렇게 하고 넘어가줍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안 됩니다. 아주 호구 같은 친구이기 때문에. 물론 이 친구한테 한 대 맞긴 했는데, 호구가 하나 무섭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주 악랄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한 칸 희생하지 않으면 먹을 자격이 없다. 이거 같은 정말 쓰레기 아이템이에요. 바로 돌려줍니다. 이런 게 뜬다니. 쓰레기 만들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얘가 뭐하는 친구냐? 기억으로는 이렇게 눈물 막아주다가 눈물 대신 맞다가 제가 한 대 맞으면 가서 다시 때려주는. 살짝 보면, 오, 비밀방. 이렇게 방이 없었는데 방이 생겼잖아요. 폭탄 때문에. 이런 비밀방이라 부릅니다. 이거 누르면 개지랄 나던데, 뭐야. 피가 찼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입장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분입니다. 하지 않을게요. 아이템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 씨발. 얘가 제일 싫어. 카리가 막아줬어요. 미안해. 공격해서 미안해. 오씨. 좋은 친구였구나. 혹시 그 친구의 진짜 가치를 모른 채 방금 제가 비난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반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런 친구, 얘 같은 경우에는 한 명 터뜨려주면 다 같이 죽거든요. 아, 이게 안 터지네요, 근데. 오, 씨발. 공중에 터뜨려주면 이렇게. 굿바이. 이 친구도 뻘진한 친구. 바로 죽여줍니다. 미세 무빙. 오, 씨발. 아, 죽일 뻔했던 것 같은데. 오, 씨, 뭐야. 이거 막, 보세요. 이 새끼가 급발진 하는 거. 어른이 이렇게 잘못을 하면은 아이도 배웁니다. 아이작 머리 죽은 친구. 얘는 같은 아이템인데 옆에서 같이 쏴주는 귀요미한 친구죠. 지금 같은 경우에 넓은 시야가 중요합니다. 언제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폭탄 친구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clears throat> 울지 마세요.
씨발. 어느 어느 맞겠지만 마인드. 사라졌네. 좀 빡센데. 씨. 아. 그래도 폭탄이 터지면서 다 같이 죽어주면 좀 좋을 것 같지만. 오! 아찔하네요. 씨발. 아까 말했죠? 이렇게 체력이 한 칸이 달면 죽습니다. 무서워, 씨. 뭐야. 뭐죠? 아, 또 폭탄이네요. 제가 좋아하지 않는 그런 친구들 만나고 있어요, 지금. 한 번씩 보세요. 다 잔뜩 났어요. 오, 씨발. 이건 뭘까요? 전자오락 시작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나왔습니다. 도트가 생겼죠? 전자오락 같이. 이상한, 씨발, 뭐야. 또 파리 친구가 막아줬네요. 난 정말 나에게 행운이야. 아주 선한 호구의 탈을 쓰고 이렇게 사실 악랄한 놈이었습니다. 이렇게 앞뒤가 달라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뼈다귀에 이렇게 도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타, 이름이 타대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죽은 십자가로 이렇게 피를 쏟는, 씨발, 이제 더 이상 맞으면 안 돼요. 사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호구 같은 친구라 맞을 위험이 없습니다. 맞긴 했지만 보면 또 파리가 이렇게 죽여주고 있죠. 지금 악마방 let's go. 이거 같은 경우에 구찌 꼬리, 구찌라고 아이작 키우는 고양이가 있는데 얘네를 3명, 이 아이템 3개를 모아놓으면 아주 환상적인 친구로 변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장이 급하니까 당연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씨발 무슨 아이템이야. 유다의 그림자인가? 유다의 그림자면 좋은데 나의 그림자? 나 그림자 몰라, 다 먹어줍니다. 뭔지 모르지만 먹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좀 같으니까 넘기고 돈 먹어줍니다. 날라다니면은 이런 가시 같은 거를 밟지 않아요. 같은 얘기죠. 선수가 비슷해요. 뭐 안 맞으면은 라면 안 맞잖아요. 그쵸. 돈이 많으니까 상점 한번 가주도록 합니다. 자, 같이 가시죠. 타임 안 먹지 않았나요? 이 같은 경우에 배터리 같은 경우는 딱 찹니다. 이거 조커 카드니까 아이템 2배, 돈은 2배요. 다이아가 2배. 멋지도록 합니다. 여기 뭐가 있을까요? 쉣. 가자. Nice nice.
이렇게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시간도 16분이 벌써 지났어요. 얘기하다 보니까 30분이 쫙 지나가는 거야. 사실 20분 안에 깨야지 여러가지 상황 빨리빨리 깨야 상황 이벤트들이 발생해가지고 타임 어택 하는 게 좋은데, 이거 뭐 편하기도 하고 천천히 플레이 좀 합시다. 어차피 이걸 볼 윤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현관 열쇠, 집 열쇠네요. <laughs> 사랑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피가 밤피만 있을 때만 들어갈 수 있는 문입니다. 보스가 나오는 문이에요. 빡세죠? 큰 걸 얻으려면은 크게 다쳐야 한다. No pain, no gain. 좋은 아이템을 주는 대신에 뒤질 수도 있다. 알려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케이, let's go. 성욕? 성욕? 성욕하니까 또 어떤 친구가 떠오르네요. 하지만 그 친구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성욕 있는 친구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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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러스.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몸에 닿았을 때 바이러스가 걸린 것 마냥 데미지가 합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제가 만약에 코로나다? 그러면 걸리면 이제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이 거미 같은 경우는 아주 미친 캐릭터입니다. 어우, 실제 거미 보는 것 같아요. 거미도 아무 생각 없이 슬리퍼로 내쫓다가 거미가 막 터져가지고 새끼 거미도 우수수 나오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예, 뭘까요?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와, 씨발. 땅깨들 어쩔 거야. 날아다니겠네. 야. 오케이, 들어가 줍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헌혈을 하면은 원래 뭐 주는 건데 터뜨릴게요. 또 안 주네요. 많으니까 하나 터뜨려줍니다. 이거 전자오락실합병 안 먹어 이 병신아. 이거 같은 경우 빨리 처치를 해줘야 됩니다. 저 불, 일반적인 불과 생김새 다르잖아요. 저 친구는 우리가 공격하는 불입니다. 터뜨리도록 합시다. 던지고, 어우, 이 같은 친구 또 만났어. 이 친구는 뭐하는 방이죠. 네, 이 친구는 옆을 공격 못한다는 점 안타깝습니다. 저 친구가 만약에 저런 몸이 아니라 꽃게 다리를 가지고 있었다면 나의 공격이 다 피했을 텐데 안타까운 거죠. 사람은 서로 생김새가 다르니까요. 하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불평불만을 하면 안 됩니다.
저 친구가 저렇게 생겼기 때문에 세 가지 방향을 공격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해줍니다. 어우 씨. 어우, 그만. 그만. 왜 잘렸네요. 강공. 이건 어쩌고 어째 몸만 오셨어. <laughs> 페이드, 이건 신앙심이 증가합니다. 저는 무교기 때문에 시작 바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것도 구데기 아이템이에요. 심하게 괜찮습니다. 불타는 맛. 이게 사실 이것도 구데기인데 저는 진짜 좋아하는 겁니다. 랜덤으로 폭탄이 한 개 해주는 겁니다. 돈이 많아. 랜덤으로 이렇게 폭탄 되면 불도 피고 막 방금 터졌죠 뭐가? 이렇게 하는 건데 안 좋아요. 왜냐면은 내가 공격하다가 가까이서 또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럼 데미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돌릴 수 있는데 저는 그냥 해볼게요. 그 화상 데미지 줍니다. 눈물인데 이렇게 아! 이도현님, 이도현님. 씨발, 그만. 뭐야. 길이 잃어버렸네요. 이도현님, 이도현님. 아이작은 눈물로 공격하는데 어떻게 눈물 맞고 화상을 입나요? 씨발, 저 어떻게 알아? 어? 게임이잖아. 이런 질문을 하실 걸령든 적어주세요. 나와. 와, 이대로가 데미지 줄게. 아, 씨발, 진짜. 씨발. 보시죠. 안 좋다는 겁니다, 이 눈물이. 일기장에게. 오늘 내가 얘한테 죽었어. 내 모든 걸 내 고양이 구피에게 남겨줄게. 잘 있어, 잔인한 세상아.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네, 보셨죠? 이 눈물 다른 사람이면 좀 부러워한다고, 부러워하는 데도 이유가 있었네요. 이렇게 일기장에 아이작이 글을 남겼으니까 저도 윤석의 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윤수에게 오늘 내가 야한테 죽었어. 내 모든 걸 내 짬찌 윤수에게 남겨줄게. 잘 있어, 잔인한 세상아. 아니지, 잘 있어, 군인인 윤수야. 이도현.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네.